아니 그리고 밋밋하다고
세상에 가장 강한 연기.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예뻐.
다들 기밀인가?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템인 것 같아요. 역시 옷은 입어봐야 된다고. 야! 뭐야 저 반지만 입고 있는 건. 더러워. 아 예쁜, 아 예쁘게 찍어야 된다고. 너무하네. 자, 카사르 조지러 가보겠습니다. 카사르. 두근두근 설렌다. 여성 보스라 이거지? 오호호호. 어서오세요, 아린장 쪼하. 키보드 모니터에 빠져서 고민이야? <laughs> 키보드 안에 50만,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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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베리우스 그 다음에 뭔가 들어왔구나. 와, 뭐야? 와, 야, 뭔가 약간 혹성 탈출. 와, 뭐야? 뛰어? 뛰어? 아니네? 못 뛰네? 뭐야? 뭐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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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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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못 가, 못 가. 어떻게 해? 그러면? 그러면? 아, 여기 또 나오네? 우와. 우와, 뭐야? 빛이 비쳐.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어머, 뭐야, 이거? 나 이거 토르에서 봤는데? 우와! 우와! 이거 스킵하지 말아주세요. 우와! 뭐야? 헉! 어? 이 아바타는 안 나와도 될 것 같다. <laughs> 딱 봐도 별로야. 이 아바타는 나오지 않아도 되겠어. 우와! 겁날개는 나와야 되겠다! 어머! 난 태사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우와! 어머, 저 날개 뭐야? 날개 멋있다. 아! 아, 오! 피 따는 거 봐, 피 따는 거 봐. 미쳤다. 이야. 엄마! 우와! 아! 나 걸어볼래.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쪼로 예뻐. 아우, 예뻐.
뿅. 나이스. 패턴을 보여줘. 뭐야? 뭐야? 안 쳐져. 뭐야? 동료들이 널 위해 대신 죽을 용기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속박된 파티 멤버를 보호하라고? 강력한 마지막 공격으로부터? 에? 에? <laughs> 몸빵을 하란 얘기였어 지금? 저 검을 내가 대신 맞았어야 되는 거야? 그냥 맞아도 안 죽는데? 행불인데? 엄마 씨! 엄마 씨! 우와! 어머, 화려한 거 봐! 너무 예뻐! 아, 근데 저 웃음소리 실화야? 어? 나이스 들어갔고. 우와! 아, 이거 그 와중에 맵이 너무 재밌다. 또, 또, 또. 배치된 봉인창을 이용하면 강력한 공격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호잇! 됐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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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날라갔어! <laughs> 야, 뭐야? 원래 이렇게 종이장처럼 날아가는 거예요? 아, 너무 웃긴다! <laughs> 와! 나이스. 어? 없어졌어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어? <laughs> 잠깐만. 야, 너 저 장판을 안 부딪히면 되는 건가? 아이씨, 야, 이거 끄면 안 되겠다. 아니, 영상 때문에 끄고 했는데.
바깥에?
최고 바깥. 나야, 나 여기 있어. 아, 나 여기 있고 니 거기 있지. 나. 기둥, 기둥. 오, 기둥 나이스. 나. 나 좀 지켜줘. 또 나야. 타이틀을 알게 되었습니다. 도와줘. 구해줘. 오, 나이스.
멋져.
도와줘. 구해줘. 맞았잖아! <laughs> 뭐야? 맞았잖아. 왜? 뭐야?
아니! 뭐야? 아니, 그니까, 아니, 세모 모양 했잖아요. 근데 왜 맞아요? 그렇게 하면 된다며. 패턴 끝날 때까지 같이 있어야죠? 세모 계속 유지하지 않았나? 초밀착이어야 된대요. 아, 초밀착으로. 아, 엄청 가까이 있어야 되나 보다. 아니, 세모 모양은 맞았단 말이에요. 아, 아씨. 야, 이거 진짜 아파. 어? 투창, 투창? 뭐야, 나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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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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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나 여기서! 나 여기서! 도와줘! 초밀착 3개, 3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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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뭐야? 도와줘! <laughs> 어? 오! 우와! 우와! 힘겨, 힘겨. 어디 갔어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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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까! 이거 가드 안 돼? 어? 뭐지? 나 가드 했는데? 안 돼? 안 되는 거야? 아, 죽어야 되는 거야, 그냥? 우와, 잠깐만! 바위 뒤에 있어야 안 날아간다고요? 바위가 어딨어? 바위가 어딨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여기 앞에 있으라고? 아! 아! 오, 꿀팁이다, 이거. 우와. 나 왜 기둥 떠 있어요? 아닌가? 어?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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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호잇! 나이스. 맞췄어, 맞췄어. 일단 여기로 와. <laughs> 무서우니까. 호잇! 아! 나이스! 안 죽네, 안 날아가네. 오! 보셨어요? 여기 뒤에 요 돌 앞에 있으면 안 날아가요. 와! 좋다, 좋다, 좋다. 아, 무조건 맞는구나. 회피가 안 되네. 오, 대박이다! 와! 재밌어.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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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간 입인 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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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살려!
진짜 물방송이야.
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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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착해!
근데 입술은 아직 개편 중인 거야?
오!
닥쳐.
야, 검 잡아서 날리는 거 봐. 멋있다. 멋있다! <gasps> 카록형 멋있다! 와, 야, 이거 형제님들 이거. 오, 난리 나겠는데? 인기 폭발하겠는데? 와, 입술은 아직 개편 중인 거야? <laughs> 야. 잠깐만. 창, 창, 창. 창 날리고. 호잇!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으악! 나이스! 그래! 동료들을 믿지 않으면 이렇게 살 수 있어. 자, 여러분 여기 돌더미 앞에 서 있으면 절대로 죽지 않는 매직, 매직, 매직. 야, 믿지 않으면 살 수 있다. 창 날리자마자 돌 앞으로 돌진한다. 아, 칭찬해, 칭찬해. 감이 있어. 아, 늘었어. <laughs> 동료를 믿으면 조지는 거야. <laughs> 아, 야, 이거 빠전 꿀팁 진짜. 빠전 꿀팁. 자, 창을 들고 돌더미 앞에 와서 날리고, 저지 성공했습니다. 오, 오, 제법인데들. <laughs> 야, 이 패턴 재밌네.
혹시 내가 실수하더라도 귀여우니 한번 봐줘. 혹시 엉뚱하게 생각하더라도 깜찍하니 이해해줘. 생긴 대로 사는 거지, 사는 거지. 화를 내도 소용없어, 소용없어. 월화수목금토일 뻔한 일주일은 싫잖아, 싫잖아. 예예예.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너무너무너무 궁금해. 내일은 또 누구를 만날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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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궁금해. 야야야야, 신나는 세상, 너랑 나는 친구야. 야야야야, 놀라운 세상, 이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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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야.